안녕하세요. 개스트하우스 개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스스로 구조 요청을 한 삼백 마리 비숑 번식업자의 사연과
하나, 둘, 셋, 넷.
그 뒤에 숨어있는 불법 번식장, 그리고 경매장의 실태를 소개했습니다.
너무 차이 많이 나죠? 사이즈가.
구조 이후 비숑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홍코야. 홍코 여기 있었나?
저희는 구조에 참여한 동물단체를 찾아가 비숑들의 근황을 확인하고 입양 준비를 돕기로 했습니다.
이 방에.
시작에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위기의 댕댕이들이 가족을 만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비숑들을 만나러 떠나볼게요. 여기는 동물단체 코리안독스의 입양센터. 코리안독스는 이번 구조에서 가장 많은 마흔네 마리를 구조했는데요. 견사에 입장하자 깔끔하게 위생미용한 비숑들이 우르르 쏟아집니다. 같은 비숑인데 점점 작아지죠? 점점 더 작은 강아지가 유행하는 슬픈 현실을 보여줍니다.
너무 차이 많이 나죠? 원래 비숑은 이, 요게 정상이에요. 이 사이즈가 원래는. 즉 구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런 애들은 한 일곱, 여덟 살이고 한 오 킬로그램 된 애들은 한 네다섯 살? 그리고 이렇게 완전 작은 애들 있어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그런 애들은 한 두 살? 미니 비숑을 만들기 위해서 나중에 데려온 거죠.
아무리 동물단체라도 이 많은 숫자를 돌보는 건 보통 힘든 일이 아닙니다.
십 킬로그램 되는 애들이
그럼에도 왜 힘겨운 구조를 앞장선 걸까요?
경매장이 없어지는 게 저희 이 구조 활동을 하는 제일 큰 목표예요. 어, 건전한 이런 그 뭐 반려문화를 어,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펫샵 경매장이 없어져야 되고, 경, 이제 그렇게 되면은 번식장도 많이 줄어들겠죠. 빨리 번식장 하시는 분들이 빨리 보고 현실 파악을 빨리 하셔서 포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대규모 구조 소식이 알려지자 수의사와 동물 미용사 등 전문가들의 도움이 이어지고 일주일 만에 중성화, 미용 등 입양 준비를 모두 마쳤다고 합니다. 저희도 입양 준비를 도와야겠죠? 전문가 쌤들과 두 가지 필수 교육을 해줄 거예요.
오늘의 시범견 한 친구를 골랐는데요. 세 살 꽃분이입니다.
꽃분아. 이름도 이뻐. 꽃분이야.
꽃분이에게 꼭 필요한 두 가지 교육. 첫 번째는 미용인데요. 비숑은 털이 쉽게 뭉쳐서 피부병에 취약해요. 이걸 예방하려면 매일 빗질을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강쥐들은 날카로운 쇠붙이를 무서워하니 미용도구와 친해지도록 도와야 하죠.
이런 무서운 도구 같은 것도 미리 둔감화를 하고 아이들과 소통하면서 간식을 줘가면서 스스로 이런 미용 도구에 다가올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이에요. 얼굴을 올-, 손에 올리거나 어떤 받침대 같은 곳에 아이들이 스스로 얼굴을 올릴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스스로 여기서 미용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여기서 얼굴을 떼면 그때는 전부 다 all stop, 다시 스스로 온다 그러면은 그때 다시 미용을 또 하고.
아우 착해. 원할 때에만 빗질하니까 얌전히 빗질을 받아들이는 꽃분이. 이 영상을 통해 예쁘게 빗질해줄 입양자 만나면 좋겠습니다.
꽃분아.
마지막으로 산책교육. 이날 꽃분이는 태어나 처음으로 산책줄을 경험했는데요. 처음 목줄을 착용하는 강쥐들은 이렇게 얼어버리고 줄을 물어버립니다. 이럴 땐 어떻게 교육해야 할까요?
어색하면은 그 조금만 당겨줘도 이거 보이시죠? 이게 줄 무는 게 줄이 무서워서 물기도 하거든요. 요 느낌 자체도 자연스럽게 적응을 하고 스스로 이게 뭔지 그리고 이게 괜찮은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느끼는 시간이 필요해요.
꽃분이가 줄을 불편해할 때마다 간식으로 칭찬해주는 유니쌤. 이렇게 긍정적인 기억이 차곡차곡 쌓였더니 글쎄 조금씩 목줄에 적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우김이
산책교육 성공! 의젓한 꽃분이와 삼백 마리 비숑의 가족이 되어줄 분은 이번 구조에 함께한 코리안독스 외 열세 개 동물단체의 인스타그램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비숑 맞아요.
그저 열악한 동물 생산업의 현실을 선명하게 보여준 이번 번식장 구조기. 그저 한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열악한 법 제도를 개선하기 위한 계기가 될 겁니다. 곧 개원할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동물 생산업을 바로잡을 한국판 루시법을 입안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조만간 국회를 찾아가 그 소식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이번 사연을 마칩니다.